미안. 네가 말한 거 또 못 지켰네. 올해도 너랑 같이 집에 돌아가지 못하겠다. 화난 거 아니지? 네가 뭐라고 할까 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편으로는 날 너무 배려하지 않아도 된다고. 사실 이런 특별한 날에는 내가 곁에 있어줘야 하는데 나도 너랑 함께 있고 싶어. 이 명절의 의미는 다른 어떤 날과도 달라. 나는 너랑 가족들이랑 같이 둘러앉아서 네 어렸을 때 일을 듣고 네가 커가는 사진을 보고 싶어. 그래야 내가 비로소 네 가족이 된 기분이 들어. 하지만 예전과 달리 지금 우리 사이의 거리는 핸드폰 한 개 정도뿐이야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너한테 전할 수 있고 난 그거면 충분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얼른 자고. 내가 빨리 보러 갈게.